안녕하세요. 서승범 코치입니다. 간다마사노리 최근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어, 그리고 또 특히나 책을 가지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하지만 간다마사노리의 본질은 책만 내용 갖고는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간다마사노리를 연구해왔고, 또 간다마사노리는 저의 친구의 친구이기도 하죠. 네. 오랫동안 잘 알고 있는 사람이기도 하고, 제가 또 간다마사노리를 통해 네, 오랫동안 배워왔습니다. 그래서 직접 배우고 느끼고 한 것을 좀 정리해 드릴까 합니다. 특히나 이 책, 사실 이 책을 마케팅의 책이라고 알고 있는 분이 별로 없는데요. 돈이 되는 말의 법칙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어, 이 책은 한때는 유일하게 절판이 되지 않은, 음, 간다마사노 책이 거의 다 절판된 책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혹은 몇십만 원 정도 했기 때문에 도저히 구할 수가 없어서 안타까웠는데, 유일하게 이 책만이 어떻게 보면 팔리고 있던 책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가치를 잘 못 느낀다고 할까요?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또 사실 이 책은 어, 간다마사노의 사실 이십 년 마케팅의 노하우를 다 담은 그런 책이거든요. 네, 그런데 어, 그렇게 안 알려져 있죠. 그리고 한국어 표지만 이렇게 보시면 어, 뭔가 자기계발서 같은 느낌도 들고 어, 일본 원서하고는 좀 많이 느낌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그 부분을 포함해서 핵심을 오늘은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이 책은 사실은 세 가지 파트로 나눕니다. 하나는 다섯 가지 질문이 있고요. 또 하나는 유명한 법칙이죠. 파소나의 법칙이라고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은 마케팅이나 카피라이팅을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아는 어, 그런 법칙이 사실은 간다마사노리가 이미 십칠 년 전에 만들었던 법칙이라는 걸 아는 사람은 드뭅니다. 그 법칙을 사실은 이 책에서 처음으로 공개를 했거든요. 공개를 하면서 신 파소나의 법칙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조금 변형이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파소나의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한 거고, 어, 어떻게 보면 공식적으로 얘기했다는 거는 그만큼 간다마사노의 어떤, 어, 생각이 있어서 그렇게 담았다는 것도 되고요. 또 마지막으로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책에서 파트 삼, 삼 부인데 한국어 번역서는 파트 삼의 삼 부가 따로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삼 장, 사 장, 오 장 이렇게 되어 있고, 그러니까 편집의 문제가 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그리고 또 이건 어떻게 보면 사실은 간다마사노가 가장 주력했던, 원래는 팔백 페이지가 넘는 그런 책으로 쓰려고 했던 간다마사노 마케팅의 이십 년 노하우를 다 담은 내용이기도 한데 너무나도 응축했기 때문에, 네, 응축했기 때문에 왜냐하면 하나하나의 공식을 겨우 두 페이지로 요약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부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간다마사노는 이걸 또 따로 또 마케팅 강좌로 만들어서 어, 팔 주 정도의 강좌로 어, 했었고, 저는 또 그 강좌를 열심히 들어서 일기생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어쨌든 그 거기서 나오는 공식이 되게 중요한데요. 어, 이걸 또 뭐 가난한 자와 뭐 어떤 자 이런 식으로 번역이 좀 잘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빈자, 네, 가난한 자는 빈자죠. 또 돈을 벌어들이는 자는 부자죠. 네, 그래서 가난한 자와 부자인데 빈자와 부자에 팔리는 공식 마흔한 가지다, 이런 식으로 어, 번역을 하고 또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사실 이 가세구라는 말, 네, 돈이 되는 말의 법칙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 가세구라는 거는 벌이가 된다, 버, 벌어들인다, 뭐 이런 뜻입니다. 번역을 하기가 조금 어려운 일본말이긴 합니다만, 사실은 어, 이 벌이가 되는 말의 법칙, 그러니까 돈이 되는 말의 법칙은 이십 년 동안 간다마사가 정말 수만 명의 컨설팅 경험을 통해서 그걸 아주 압축하고 또 압축해서 응축한 이론 책입니다. 네, 탁상공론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정말 이렇게 벌이가 되는 비즈니스, 뭐 돈이 되는 비즈니스를 하는 데 있어서 정말 필요한 원칙을 빠짐없이 또 하나도 거침없이 뽑아낸 공식입니다. 어, 저, 이 책에는 언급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또 공식 일 번, 이 번 이런 식으로 어, 넘버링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느껴지지가 않습니다만, 사실은 넘버 원의 공식부터 사십일, 심지어 영 번 공식까지 있습니다. 영 번 공식도 또 빠져 있거든요. 빠져 있다기보다도 정확하게 표기가 안 되어 있는 거죠. 그렇게 따지면, 엄밀히 따지면 영 번 공식은 어, 물론 전체를 아우르는 공, 공식이기도 하지만 마흔한 가지 플러스 일에서 마흔두 가지 공식이고, 이 공식이 다 의미가 있고 겹치지 않고 하나도 다 소홀함이 없이 어, 우리가 배워야 하는 공식이라는 거죠. 그래야지만 간다마사가 얘기하는 마케팅이 어떤 건지, 정말 간다마사는 이십 년 동안의 자기의 모든 노하우를 여기에 담아서 우리에게 알려주겠다라고 한 거고, 실제로 그렇게 책을 쓸 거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핵심을 이해하고 정말 어, 우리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무래도 부족하죠. 그렇게 어, 보, 보여지지가 않으니까요. 그래서 어떤 분은 제 특강을 듣고 이건 단순하게 책을 읽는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음, 서승범 코치의 특강을 듣느냐 안 듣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 이렇게까지 어, 극찬을 하신 분들이 계셨습니다. 정말로 어, 저는 음, 이 내용을 그만큼 깊이 이해하고 있고, 또 간다마사노리가 실제로 어, 팔 주간의 과정에서 쏟아부었던 그 열정과 그 내용들을 다 어, 기록하고 또 저희 것으로 삼기 위해서 무단히 노력을 해왔습니다. 어, 최근에 또 이게 또 인터넷 강좌로 다시 오픈이 되는데요. 어, 여러분들한테 제대로 이 이야기를 들려주기 위해서 음, 저는 또 다시 비싼 돈을 주고 어, 그 강좌를 재수강했고, 그 강좌는 어, 다시 지금은 음, 화요 마케팅 모닝콜이라고요. 네, 화요 모닝콜 마케팅입니다. 네. 그런 강좌를 만들었죠, 제가. 네. 왜 이런 강좌를 만들었냐? 사실 꾸준히 하기 위해서는, 뭔가를 꾸준히 하기 위해서는 꾸준히 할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에 들어가야 된다, 있어야 된다는 말을 간다마사노리도 했지만, 어, 제가 실질적으로 어, 월요일 아침마다 하는 프로그램이 있죠. 퓨처매핑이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을 주간 퓨처매핑이라고 합니다만 일 년 반 동안 해왔습니다. 팔십 주 연속으로. 그렇게 하면서 확실하게 깨달은 게 하나 있죠. 일 년 동안 매주 한 시간 정도, 그것도 아침 시간에 뭔가를 꾸준히 한다면 일 년 후에는 엄청난 어, 시너지 효과가 난다는 겁니다. 저는 이걸 물론 팔 주간의 어, 그런 코스로 만들 수도 있고, 뭐 사 주간의 코스로 만들 수도 있고, 어, 심지어 한 세 시간 정도 특강을 삼 주 연속으로 한 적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하지만 제 경험상 어, 급히 가지 않고 얼리 버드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일주일에 하나씩, 예, 사십이 주가 걸리지만 하나씩 하나씩 배우고 익히고, 네, 또 그걸 다시 내 실전 비즈니스에 적용해보고 그런 과정을 꾸준히 하면 분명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이걸 또 archiving을 위해서 저는 또 티처블에다가 다 올려가면서 중간에 들어온 분들도 충분히 복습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만들었습니다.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가성비 짱이라고. 네. 비용도 상, 엄청 저렴하게 제가 만들었고, 어, 어떻게 보면 한 달에 네 시간 이상을 하는데 삼만 원밖에 안 합니다. 네. 시간당 어, <laughs> 비용으로 따지면 정말 말도 안 되는 비용이죠. 네. 하지만 저는 어, 이걸 단순하게 돈벌이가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한테 제가 퓨처매핑을 무료로 오랫동안 해온 것처럼 마케팅의 본질, 네, 그리고 간다마사노리의 본질, 네, 그리고 저의 삼십 년 어, 비즈니스 경험을 통해서 깨달은 본질이죠. 네, 진실을 알려드리고자 이런 강좌를 만들었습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꼭 이 화요 모닝콜 마케팅은 들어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주석 부분에 어떻게 하면 들어오실 수 있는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티처블에도 지금은 어, 다 올라가 있습니다만, 네. 그래서 사실은 뭐 이미 이십 년 전에 간다마사노리는 감정 마케팅이라는 걸 들고 나왔지만, 자, 우리가 사실은 어떤 흔히 얘기하는 마케팅에서 아니면 어, 세일즈에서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음, 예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뭐 칠십 년 전이나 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사실 사람의 감정이라는 건 다 똑같죠. 그런데 정말로 이런 감성을 우리가 갖고 있느냐는 거예요.
고객의 아픔을 정말 내 아픔으로 느낄 수 있는가? 이건 이론이 아니라 감성이거든요. 네. 그런 센스가 있냐는 겁니다. 그런 감성을 내가 느낄 수 있냐는 겁니다. 그런 감성을 느낄 수 있어야지만 고객한테 진심으로 그런 어, 것을 대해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고객의 아픔이 정말 내 아픔으로 느낄 수 있는지, 고객이 정말 밤새도록 한숨도 못 잘 정도로 고민하고 아파하고 있는 그 고민을 나는 똑같이 느낄 수 있는지, 만약에 그걸 내가 똑같이 느낄 수 있고 그걸 해결해 줄 수만 있다면 고객은 기꺼이 지갑을 열겠죠. 엄청 고마워하겠죠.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판매를 위한 커뮤니케이션에서 가장 중요한 자질이라는 거는 고객의 아픔을 나의 아픔으로 느낄 수 있는 감성이라는 겁니다. 자, 신파손의 법칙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누구한테 얘기하는 것도, 얘기하느냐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을 얘기하느냐, 네, 중요하죠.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겁니다. 어떤 순서로, 네, 어떤 순서로 고객한테 이야기할 거냐. 똑같은 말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 똑같은 내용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도 순서가 다르면 달라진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인데요. 사실 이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어, 그리고 이 책도 상당히 응축되어 있어서 정리가 되었기 때문에 사실은 신파손의 법칙은 제가 따로 특강으로 만들어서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정도로 굉장히 어, 심플하지만 아주 심오한 어, 진리를 담고 있죠. 네, 그래서 이건 정말 어, 제대로 연구하고 네, 제대로 적용해서 할 수, 할 만한 어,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왜냐? 실전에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네. 간다마사노를 제가 좋아하는 이유도 탁상 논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간다마사노가 어떻게 이 법칙을 알, 발견해냈냐, 만들어냈냐 하면 뭔가 성공한 그런 어떤 문장, 뭔가 어, 대히트를 친 그런 문장, 뭔가 공통점이 있다라는 거죠. 그것을 패턴화한 겁니다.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간다마사노는 패턴화의 천재입니다. 네, 이 패턴을 만들어내는데 천재예요. 어, 사실 이렇게 복잡한 삼라만상을 뭔가 이렇게 패턴을 만들어서 보여주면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금방 알아차리죠. 네, 그래서 천재들만이 이해하고 어떻게 보면 써먹을 수 있던 그런 것들을 어, 간다마사노도 또 하나의 천재인 거죠. 네, 그걸 정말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이 진짜 알기 쉽게 잘 정리해서 뭔가 패턴으로 보여주는데 어떤 천, 천재적인 자질이 있습니다. 그걸 막 통해서 만든 게 이 파손의 법칙이죠. 파손의 법칙은 실용상의 문제가 없도록 그냥 최소한의 항목만 골라서 만든 거예요. 그리고 법칙화 시킨 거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사실 이제 시대의 어떤 흐름에 좌우되지 않는 그런 법칙이 중요한데, 간다마사노가 만든 이 파손의 법칙, 신파손의 법칙은 시간의 흐름, 시대의 흐름에 좌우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게 따진다면 정말 불변의 노하우죠. 지금까지 거의 이십 년 넘게 어, 이 법칙이 적용되어 왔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많이 찾는 세일즈 카피라이팅의 법칙이다. 이 법칙이 이런, 이런 어떤 그 파소나의 법칙인지 혹은 또 그걸 간다마사가 만들었다는 것을 알지도 못하면서 써왔던 분들이 너무나도 많았다는 거죠. 제가 실제로 어, 광고대행사 시절에는 벌써 이십 년 전 이야기 때문에 그때는 사실은 이 파소나의 법칙이 정확히는 없었지만 어, 알게 모르게 나중에 보면 이런 법칙을 쓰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네, 그걸 어떻게 보면 나중에서 사람들이 알게 된 거죠. 자, 파소나의 법칙, 신파소나의 법칙은 간단합니다. 여기 앞에 나와 있는 P A S O N A, 예, 그래서 파소나의 법칙인데 문제가 뭐냐? 예, 그 다음에 이제 예전에는 이걸 어, 굉장히 선동을 한다는 뜻으로 썼었는데 지금의 신파소나의 법칙은 뭐 에스엔에스 전성시대처럼 뭔가 친근함을 표시합니다. Affinity. 예, 고객과의 어떤 만남에 있어서 접점에 있어서 뭔가 친근함을 느껴야지만 고객은 나에 대해서 공감을 얻게 되고 뭔가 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봐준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예, 일단 처음에 문제가 뭐야? 왜냐면 고객의 문제에 대해서 내가 공감을 해야지만 그리고 나서 해결책을 제시해 줄 때 고객은 뭔가 감동을 느낀다는 거죠. 그 단순한 해결책을 제시해 주는 것뿐만 아니라 오퍼, 네, 뭔가 제안을 하라는 겁니다. 네, 제안이라는 거는 이렇게 하면 뭐 소책자를 준다던가, 뭐 이렇게 하면 어떤 강좌에 초대해 드린다던가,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게 narrowing down, 네, 타겟을 가지고 좁힌다거나 뭔가 제한을 주는 거죠. 저 흔히 이런 표현 많이 보셨죠? 네, 이번 주도 아니고 네, 오늘 밤 열두 시까지 등록한 분에 한해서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린다든가, 네, 이번 오늘 밤 열두 시를 기해서 이제 마감입니다라든가, 이렇게 제한을 확 주게 되면 왠지 안 하고는 안 될 것 같은, 네, 지금 이 기회를 놓치면 흔히 또 이제 많이 쓰는 수법이, 자, 여기서 나가주시 마십시오. 예, 그렇게 이제 만들어 놓는 거죠. 인터넷 창을. 여기서 나가면 다시는 이걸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결정하지 않으시면 이 가격에 살 수 없습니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액션. 결국은 액션을 해야 되는데 이 액션을 하게끔 그런 어떤 앞으로 앞에서부터 단계별로 하나하나씩 이렇게 좁혀나가서 고객으로 하게끔 뭔가 액션을 하게 만드는 그 법칙이 신파소나의 법칙인 것입니다. 자, 여기서 사실은 많은 이야기를 해드릴 수 없지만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책을 아직 안 사셨다면 다시 한번 사십시오. 그리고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간다마사노리 책은 꼭 두 권을 사시라고요. 네, 왜냐하면 한 십 년 정도 <laughs> 묵어, 어, 묻혀놓으면 분명히 가격이 오릅니다. 네, 최소 열 배 이상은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한 권은 정말 아, 정독을 하시면서 진짜 이 거의 뭐 음, 완전 너덜너덜해질 정도로의 어, 그렇게 책을 보시고 한 권은 고이 모셔놓는. 그 중에서도 어, 이 돈에 대한 말의 법칙 이 책은 편집상의 문제가 있긴 하지만 삼 장, 사 장, 오 장이 여기서 얘기하는 팔리는 공식 만 한 가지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 지금 심지어 어떤 분들은 아예 그냥 분철을 해서 따로 그냥 제본을 해서 보시는 분도 계시고, 네. 어, 저는 어, 뭐 물론 그렇게도 권해드리고요. 어쨌든 음, 제 특강을 다시 한번 들으시거나 아니면 지금은 이제 티처블에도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네, 그걸 얼마든지 보실 수가 있고, 어, 이 이야기에 대해서는 제가 많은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지금까지. 어, 그런데 무엇보다도 이 공식을 어, 단번에 어떤 우리가 익힐 수는 없기 때문에 화요일 날 아침, 매일 아침, 매일 아침은 아니군요. 매주 아, 화요일 날 아침 여섯 시에 화요 모닝콜 마케팅이라는 강좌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사십이 주 동안 진행되는 강좌인데요. 네, 그 강좌는 언제든지 들어오실 수 있고 또 음, 과거의 어떤 아직은 진행된 지 얼마 안 됐지만 과거의 어카이빙도 다 티처블 강좌를 열어드리기 때문에 거기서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중요한 건 이 팔리는 공식이 그냥 생각나는 대로 선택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냥 뭐 탁상공론에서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거죠. 정말 마케터로서 네, 일본 최고의 top 마케터죠. 간다마사노리가 이십 년 동안 수만 명의 고객을 컨설팅하면서 발견하는 이 성공 패턴에 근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단순하게 나의 체험, 어떤 나만의 이론, 네, 뭔가 어떤 책에서 본 거, 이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정말 어, 그런 수만 명의 사람들의 어떤 성공한 패턴 속에서, 아까 패턴을 있는데 천재라고 했잖아요. 거기서 또 걸러내고 걸러내고 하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실제로 간다마사노리는 어, 이 많은 가지 공식을 아주 자유자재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외우는 것만 되는 게 아니고 저는 금방 알죠. 어, 또 저 공식을 간다마사노리가 얘기하고 있네. 네, 간다마사노리가 매일매일 하는 오늘의힌트 시리즈라는 게 있고 그것도 유튜브에서 매일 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느 날은 가끔가다 이 공식을 쓰죠. 정확히 몇 번 공식 이렇게 얘기는 하지 않지만 어? 오늘은 또 육인의 법칙을 얘기하고 있네. 네, 오늘은 또 무슨 법칙을 얘기하고 있네. 성장 커브의 법칙을 얘기하고 있네. 이런 식으로 금방금방 저는 알아차립니다. 제가 이 공식을 어, 다 외우고 있는 건 아니지만 다 이해하고 금방 어, 보면 알 수 있죠. 그래서 저는 흔히 이렇게 좌우에 서라고 그러죠. 네. 늘 옆에 놔두는 책. 그런 책의 한 권으로 어, 이 책은 제가 늘 제 옆에 두고 네, 뭔가 궁금할 때마다 보는 그런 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어, 결심을 하고 정말 작심하고 어, 화요 모닝콜 마케팅이라는 강좌를 만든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어, 정말 이 강좌만큼은 꼭 들으시기 바랍니다. 어, 정말 나중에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아주 강력하게 제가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는 또 사실은 간다마사노리의 이십 년 동안의 마케팅을 하나로 표현해주는 마케팅 피라미드라고 하는 철학이 있습니다. 논리 체계가 있는 거죠. 이걸 무려 간다마사노리는 삼 년에 걸쳐서 만들었다고 해요. 네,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다고 합니다. 저는 그 마케팅 피라미드에 간다마사노리 직접 만든 네, 종류된 샘플도 받았는데요. 어, 그런 뭐 마케팅 피라미드에 보면 여러 가지 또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만, 마케팅 피라미드만 갖고 얘기를 해도 하루 종일 걸릴 수 있을 정도로 <laughs> 그 정도로 방대한 양이지만, 어쨌든 그 마케팅 피라미드를 사실은 이 마흔한 가지 공식은 삼 단계로 나눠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뭔가 핵심이 되는 비즈니스 모델을 만드는 단계. 비즈니스 모델이 사실 가장 중요하죠. 비즈니스 모델이 제대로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뭔가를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얼핏 보기에는 굉장히 고객이 많이 모이는 것 같고 잘 되는 것 같아도 비즈니스 모델이 엉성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사상누각이죠. 무너집니다. 그래서 피라미드의 첫 번째 일 단계가 비즈니스 모델인데 이걸 제대로, 제대로 붙이지 않고 이 단계로 바로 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이 단계는 흔히 얘기하는 말발로 혹은 뭔가 어떤 사람들의 어그로를 끌고 그렇게 해서 실제로 회원수를 많이 늘리고 단톡방에 어떤 카톡방에 회원을 많이 늘리고 어그로를 끌고 뭐 무료, 무료 강좌나 이런 걸로 그렇게 사람들을 많이 늘리는 사람이 많지만, 자, 그게 지속이 되느냐, 네, 뭔가 문제가 생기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빠짐없이 하기 위해서는 뭔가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비즈니스 모델을 확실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어, 응원자를 모으는 메시지를 만드는 단계가 이 단계인데요. 여기서는 뭔가 메시지를 제대로 어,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단계고, 또 삼 단계는 강력한 리더십을 나타내는 단계라고 해서 이 공식이 아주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빈자와 부자의 어떤 차이, 말 하나의 차이인데요. 단어 하나가 가져오는 아주 의식의 미묘한 차이는 일의 질에 커다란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리고 의식의 차이는 행동의 차이를 낳고, 행동의 차이는 또 일의 질의 차이를 낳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는 어, 간단한 공식만 먼저 소개를 드리겠는데요. 음, 공식 영 번이 이 책에는 정확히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공식이죠, 사실은. 전체를 아우르는 공식이니까요. 그래서 대법칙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단순한 어떤 공식, 법칙이 아니라 앞에 대가 붙어 있습니다. 이 대가 붙어 있는 공식은 뭐냐? 대법칙은 뭐냐? 분리에서 통합으로. 분리가 아니라 통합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빈자는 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나고 너는 너야. 예, 나는 나고 너는 너야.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왜냐하면 너무 에고가 있고 너무 자기만 챙긴 거예요, 사실은. 근데 다 고객은 안다는 겁니다. 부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나는 당신이고 나는 너고 너는 나야. 통합이 되어 있는 거죠. 분리가 아니라. 고객 이퀄 당신이라는 어떤 동맹관계를 만들어야 돼요. 저는 이걸 혈맹관계를 만들어야 데까지 얘기를 합니다. 정말 아까 말씀드렸죠. 밤새 고객의 고민하고 아파하고 하는 거를 내가 정말 감성으로 받아들이고 느끼고 동맹을 떠나서 정말 어, 혈맹으로까지 느껴지는 그런 관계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케팅 불변의 법칙이라고 하는 유명한 어떤 책이 있죠. 네, 스물두 가지 법칙이었나? 거기서 첫 번째 법칙밖에 기억을 못합니다. 그만큼 첫 번째 법칙이 중요하다는 거죠. 어, 흔히 하는 얘기도 어, 일본의 후지산 다 아시죠? 제일 높은 산. 두 번째 산이 뭐냐? 두 번째 산은 아무도 기억을 못한다는 거예요. 네. 두 번째는 아무도 기억하지 못합니다. 첫 번째를 기억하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 많은 가지 공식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공식이 이 성장 커브의 법칙, 성장 곡선의 법칙인데요. 이 성장 커브의 법칙이라는 거는 사실은 어떤 우리의 삼라만상에서 다 볼 수 있는 법칙이고 단순한 탁상공이 아닌 건 물론이거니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간단한 공식이 아닙니다. 이 공식은 사실은 물리의 법칙에서 나온 거거든요. 어, 간다마사노리가 사실은 물리학 책을 본 겁니다. 네, 그래서 거기서 영감을 얻어서 어, 이걸 어, 적용해 봤더니 정말 마케팅은 물론이거니와 심지어 인생에까지도 적용이 가능하고 그래서 나중에 출하수동 이론이라는 것까지 만들어내게 됐는데 이 성장곡선의 법칙을 제대로만 알게 되면 절대 사업에서 실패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간다마사노리의 어떤 기업 최강의 전략이라는 책에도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만 어, 이 공식 일 번만 제대로 이해하셔도 어떻게 보면 음, 모든 것을 어, 간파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일을 알게 됩니다. 이것만 갖고도 제가 어, 한 시간 이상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따로 아까 말씀드린 그 화요 모닝콜 마케팅에서 상세한 얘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만 음, 흔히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빈자는 지금 당장 문제가 삼을 문제가 뭐야? 지금 당장 문제 해야 될, 삼아야 할 게 뭐야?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부자는 미래에 준비할 건 뭐냐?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어, 어떻게 보면 이게 제가 늘 강조하고 꾸준히 해온 퓨처매핑하고도 일관성이 있습니다만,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가 있다는 거는 어디선가 들어봤겠죠. 네, 어디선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쇠퇴기로 가는 건데, 중요한 거는 이 성장기, 성숙기, 그리고 도입기가 같은 기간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도입기가 삼 년이라면 성장기도 삼 년이고 성숙기도 삼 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성장 커브의 법칙을 제대로 이해하게 되면 미래가 보인다는 겁니다. 어, 언제 성장기가 끝나네? 어, 언제 성숙기가 끝나는 거네? 근데 사실 이거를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이걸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이 별로 없다는 거죠. 어, 그리고 이 사실조차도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뭔가 아는 것 같이 느껴지죠. 어, 성장 법칙, 성장 곡선의 법칙? 뭐 어디서 들어봤는데 뭐 봤어, 알아. 야, 뭐, 뭐 당연한 거 아니야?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 뭐 흔히 얘기하는 얘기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절대 그렇게 간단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온 이게 같은 시기를 간다는 거, 그리고 그걸 정확히 분석해내야 되고, 막상 이걸 분석을 제대로 한 경우에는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죠. 네. 근데 그걸 정말 해봤냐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어, 정말 해보시게 되면 많은 분들이 놀라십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는 자신의 사업, 네, 나의 자신의 상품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착각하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이걸 한번 어, 여기서는 언급만 해드리고 상세히는 저의 강좌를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어, 이 성장 커브의 법칙을 얘기할 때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성장 커브를 알면 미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는 거의 같은 연수가 된다는 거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고 이 비즈니스라고 하는 게 결국 성장기에서 수익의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를 벌어들이기 때문에 진짜 이게 한때 장사인 거죠. 어떻게 보면. 정확하게 그 시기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언제 이, 이게 뭐 쇠퇴기로 가는지, 점점 점점 이익을 없어지는, 이익이 안 나는 그런 시기로 가는지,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정확하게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은, 일본의 어떤 사람은 성장 커브의 법칙만 파고들어서 엄청난 어떤 성과를 올렸고, 정말 이, 이 법칙 하나만 제대로 이해하고 실전에서 어, 정말 연구하고 정확하게 적용함으로써 절대 실패하지 않는 그런 성공 법칙을 만들어냈다고 하는 거죠. 네, 그렇, 그렇기 때문에 네, 더더욱 이 법칙은 아주 중요한 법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